가볼까?
야 씨발 손에 야 손에 커피 냄새.
그냥 그대로 들어가. 아우 더워. 얘가 송해길이래.
어디가?
아 이거 알지. 아 우리 그 경복궁 앞으로 가주세요.
어이구야.
바로 앞이구나.
음. 아, 저기야?
저기잖아.
세종대왕. 이거 레전드.
여기 살 걸어왔어도 되지.
아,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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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 만에 와본다.
맞네.
와.
살 걸어왔어도 되겠네.
그래.
저분은 경찰이신 거지?
그치?
예.
네 명.
야, 내가 다시 보내줄게 그러면.
아이. 됐다 임마.
잘 가.
예, 즐겁게
안녕하세요.
구경 잘하고.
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리 한번 절해야지.
아, 신기해 이게.
어, 신기해요.
야 경복궁 뭐 여기 찍자. 일로 와.
야, 이쪽으로.
일로 와 일로 와. 야 다 일로 와.
야, 그냥 다 같이 찍어.
어, 야, 눈, 야,
아, 눈뽕 눈뽕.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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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좀만 내려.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시간에 저.
야 여기 앉아있다.
어디로 가고 계시는 거죠?
세종대왕.
세종대왕.
사진 이렇게 보니까 맞다. 오빠 나 찍어줘봐.
야야야 기다려봐. 야 나
세종대왕 진짜.
하늘에 있는 별 재는 거.
저거 이거 다 장영실이 만든 거잖아.
저거 이제 비, 비 내리면 풍성하는 그거 아니야?
어.
저거 다 장영실이 만든 거야.
어디로 갈까 이제?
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반응 안 하는데? 이거 해봐. 오, 쫀다 쫀다. 오, 쫀다 쫀다. 오, 쫀다 쫀다. 오, 쫀다 쫀다 쫀다. 오.
아니.
우리 지하철 안에서 낙오되면 좆되는 거야, 좆되는 거야.
야, 일단 그 길거리로 가자. 길거리로 가자.
어? 뭐야?
<laughs> 폰 보지 마, 알았지? 이렇게 되는 거야, 지성아.
들려 근데.
잘못하다가 나도 된단 말이야.
야, 이게 들려.
자, 이제 샷다 샷다 내려, 샷다 샷다. 이거 샷다 내려.
밑에 지하철이야.
닥쳐 씨.
<laughs>
아, 아.
와, 이거.
기다렸어.
여기서 뛰면 안 된다.
아, 저 그래, 한번 가보자.
저 뭐라고 하게?
형 진서답게 이거 살려야지.
저기 저기 뭔데? 저기 뭐 하시냐?
저건 저건. 야, 이거 앉아 있어. 야, 여기다. 자, 우리가 여기 앉아 있다. 나 우리 잘 못 들어가.
없잖아.
똥통이 아니냐고.
쓰레기통. 저거 죽을 일 있어? 태닝 태닝 좀 한다 생각해.
어, 이 쌤 이거 보라 했다 이거 이거.
이 혜택은 뭔 의미를 갖고 있는 걸까?
이 다리 이름 뭐더라? 무슨 교회인데? 벌 천수교, 별작교, 만세 극락교, <laughs> 성수대교, 만세 극락교라니까.
마 마포대교야?
성수대교, 마창대교요.
만색 극락전은 그게 아니야.
마창대교, 마창대교.
하나 한번 사진 찍는데 우리가 걔 누구 없느냐?
찍고 있냐?
어, 찍고 있지. 꼭 보라고 했던 거 여기 이거. 아?
어, 그냥.
너무 시원하다. 이거 시원하다.
아, 확실히 이쁘다.
밥 먹고 또 밥 먹고 밥은 언제? 여기 만리성.
그 짜장면 먹으러.
상태를 통해 서로의 신분을 확인하고 군례를 주고받습니다.
The gate guards are now checking each other's identity and exchanging salutes.
现在，两位守门将互相确认身份，互敬军礼。
両수문장がお互いの身元を確認した後、軍礼を交わします。
조선시대 수문장은 궁궐문과 도성문을 지키는 최고 책임자이자 왕실과 나라를 지키던 중요한 직책이었습니다. 조선시대의 법전인 경국대전에 따르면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을 파수하는 군사들은 약 칠십여 명으로 병조에서 갑사, 대졸, 정병을 선발하여 지키게 했다고 합니다. 수문장의 구령에 맞추어 좌문 대졸들이 이상 없음을 보고하고 기수가 깃발로 신호를
나 지금 이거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지금. 아니 이거 그 이벤트 하는 거 보고 있어. 아, 그러면 먼저 카페 가 있어.
수문장의 구령에 맞추어 우문 대졸들이 이상 없음을 보고하고 기수가 깃발로 신호를 합니다.
아, 저건 끊고 가.
아니, 알겠지? 아니라고 아니라고.
여기는 바로 나와 나온다.
길을 안내하거라. 길을 안내할게.
야, 근데 진-
어, 화장실 있어.
어, 화장실 갔다가 아니야, 진짜 존나 근데 아니, 돈 집에? 오케이. 저쪽으로 튈 수 있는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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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차?
일본 대사관?
어, 씨. 어, 일어나. 삼 번으로 나와서 건넌다. 건너면은 건너면은 그거 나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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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까 우리가 여기로 나왔잖아.
스타벅스 나와. 스타벅스.
주영아. 아, 근데 우리가 여기로 나왔잖아.
어.
나 혼나 이거.
보자.
이거 엄청난데?
인스타로
뭘 시켰어요?
저 아이스티 복숭아.
맛있어요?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요?
뭐 시키셨어요?
아이스티 망고맛.
초코라떼, 초코 초코라떼.
뭐 시키셨어요?
아이스티 망고 맛 시켰습니다.
맛있어요?
아주 맛있고요.
맛꿀맛.
맛평가 한마디로.
형 맛있지. 맛꿀맛.
맛꿀맛. 앉아 앉아 있어요. 뭐야?
앉아 있을래?
간단히 가는 것만 찍고.
어, 종민이 안녕?
이런 것도 찍어야지. 들어가도 되나 안에?
아니, 막혀있어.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아니야?
음.
야, 잘 찍었지?
어.
실제 일대야 보자 뭐. 작동을 하냐 이거?
아, 작동 안 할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뭐야, 들어간 음식점이 아니네? 어, 들어가면
おもちゃだ。
아, 식당이 아니구나. 아, 식당이.
僕が大好きなお菓子全然ないな。
오, 일본인이야.
뭐야 저거?
바닥에도 있다 이거.
야, 신기하다 신기해. 책 읽는 공간도 있고. 야, 여기 여기 여기. 바닥에도. 오, 야.
가짜네.
아 근데 왠지 진짜 진짜 그거 아니야 이거 만지면?
오.
아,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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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아 진짜 손 쏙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되게 리얼리티하다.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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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뭐냐? 어 여기 아, 다 못 들어가네.
그래도 한번 찍고.
오.
이건 과거랑 별 차이가.
아니 뭐 별 차이가 없네 여기는.
야, 여기 저거보다 더 맛있는데? 찍어봐.
다
다, 닫아, 닫아, 닫아. 이거 냉방 중이야, 닫아. 아, 저기 안에 못 들어가네.
이게 당연히 못 들어가지.
여기 남탕이야.
아 맞네, 여기 남탕이네.
남탕이야.
아 그래?
나, 나 이거 나 이거 진짜 그거 그거 나 그거 그걸로 쓴다. 나 그걸로 쓴다. 나 썸네일로 쓴다.
브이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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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로그.
어.
민성아.
알겠습니다.
매니저라도 받아야 된다.
어, 안 그러면 다른 친구가 울어.
정빈이 뭐, 해, 뭐 했어요? 정빈 거 저희 저희 주신다고.
정비, 정빈이 짬뽕이다.
아, 오, 야르 짬뽕.
자세 다시 다시 하면 자세.
계속 보여요?
네.
보이죠?
자세 다시.
어, 이제 오른 눈으로 가면 왼 눈으로 이제 작은 구멍.
딱.
그 구멍 안으로 가운데 걸 찾아. 이렇게.
윤지씨 사격 실력.
다시 요 구멍 안으로 가운데 걸 찾아.
이 이상인데?
아닌데? 아닌.
인증샷!
야, 근데 이게 눈이 아파.
아니, 눈도 아프고. 아, 난 심지어 이게
인증샷! 김규탁 왔다. 이거 놔두고 갈 거야?
들고 가야 돼?
들고 가야지.
야, 내가 붙일 정도의 실력은 아니야.
맞아.
유진이 다 썼어?
응. 넌 붙여도 될 것 같아.
그냥 왔다감 이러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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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안 썼어. 나 이렇게 줬어. 이렇게, 이렇게 줬어.
변주영의 백발백중.
아니, 나 저 이름 좀 적어야겠다.
삼십구 명에 쏜 사람이 제일 못 쏘는 거겠지.
그때지. 인증샷! 인스타 올려야지 이거 스토리. 따로 따로 안 찍나?
근데 약간 이게 더 잘했는데?
거, 검은 거 안으로 들어가면 일단은 치명타 아님?
어, 야, 이거 누, 니 누가 해봤냐 이거?
어? 여기 있네 프로텍터.
어?
하나, 둘. 오, 니 되게 잘 쐈다. 두 개야, 두 개.
두 번째 소감?
기분 존나게 좋습니다 그냥.
나 입고 갈라 했는데 좀 당황스러워.
손가락 흔들림이 조금 더 없으면 좋을 것 같네.
그러면 거절 당하면은 다시 올라갈까?
감사합니다.
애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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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애송이, 애송이.
아, 싸우지 마. 아, 뮤지컬 존재.